오늘은 라본헤어의 자랑이라 할 수 있는 헤어 증모술 후기를 준비했습니다. 증모술이란 건 자기 머리카락에 인모를 서로 묶어서 숱을 풍성하게 하는 시술인데요. 보통 탈모 부위별로 삼천 모 정도가 기본 단위로 시술이 된답니다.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는 엠자 탈모가 고민이셨어요. 앞머리 숱이 없다 보니 쉽게 갈라지고 헤어스타일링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파마를 해봐도 채워지지 않는 그 이 퍼센트의 부족함을 위해 라본헤어를 방문해주신 건데요. 블로그에서 후기를 보고 유튜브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증모술은 정말 종류가 많아요. 매듭 방법 및 크기에서도 큰 차이를 보인답니다. 매듭이 작다고 다 좋다고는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가격이 그만큼 비싸기 때문이에요. 자기 머리카락에 연결해서 묶는 것이다 보니 머리가 자라면 다시 제거하고 다시 또 연결하는 그런 반복적인 리터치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에 라본헤어에서는 가격 대비 효과가 좋고 매듭도 작은 깃털 증모를 추천드렸습니다. 일단 유지 비용도 굉장히 저렴한데요. 탈모가 많이 심하지 않는 분들께 제가 추천하는 매듭법입니다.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라본헤어는 특허받은 증모술 매듭 방식을 사용하는데 그래서 두피에는 부담을 주지 않고 가벼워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주지 않는답니다. 샴푸 또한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빗질과 왁스 사용, 스프레이 등등 원하는 스타일링도 자유롭게 할 수 있죠. 아참, 헤어 증모술 후 견인성 탈모를 유발하지 않냐고 그러시는데 이는 관리를 진짜 못하시는 분들을 빼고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샴푸 후에 머리를 건조하지 않는다든지 바로 막 잠을 잔다든지 모자를 쓴다든지 그러면 당연히 엉킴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을 제외하고 통상적인 일반적인 방법으로 샴푸 후 머리를 말려주시는 분들께서는 전혀 견인성 탈모를 걱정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일단 라본헤어는 특허받은 매듭법으로 굉장히 작고 가벼우며 천연 인모를 백 퍼센트 사용하기 때문에 엉킴도 없습니다. 증모술 리터치 가격은 반값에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변화된 모습을 보시고 고객님의 고민이었던 엠자 탈모가 얼만큼 좋아졌는지 다같이 확인해 볼까요?